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신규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어요. 유료 회원을 제가 강퇴를 했습니다. 당연히 돈은 제가 확실하게 챙겨드렸어요. 한 400만원 정도 챙겨드렸어요. 자, 유료 회원을 강퇴한 썰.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간간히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돈 못 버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을 거라고. 그 역대급 빌런인 사람들을 지금 하루 만에 3명이나 만나고 오니까 정신이 아찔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얘기해 드릴 거고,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게요. 우선 이건 우리 지정가 단타방에 계시던 이제 저한테 강퇴당하신 분의 계좌였는데, 자, 여러분들 이걸 주목해 주세요. 대진 첨단 소재를 16,648원에 이제 3,200주, 대략 한 5,300만원의 금액을 이렇게 갖고 있었고요. 제가 여기서 추매 사인을 드렸어요. 추매 사인을. 지정가 단타방이 뭡니까, 여러분들? 말 그대로 제가 얘기한 종목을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을 내면 되는데, 왜 강퇴를 당했냐? 제가 분명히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3% 170만원 찍힐 때도 대진 더 사자고 했습니다. 근데 대박인 게 여기까지만 살게요. 그건 맞는 것 같네요. 더 안 샀어요. 예수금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니, 그러면 내가 말하는 대로 매수 매도 하려고 들어오셔서 수익 내실 분이 더 매수를 안 할 것 같으면은 이 방에 뭐하러 들어왔어요? 내가 더 사라는 구간에서 더 사서 누르고 추가 수익을 누리는 거고. 자, 지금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씨발 얘기하면서도 존나 짜증나고 열받는데, 자, 대진 첨단 소재 16,650원이 평단이고 3,200주 들고 있고 제가 더 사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거 오늘 얼마 갔냐면, 자, 회원분께서 매수한 가격이 여기고요. 오늘 이 종목이 올라간 가격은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사라고 했던 총 금액으로 치면은 한 8천만원 정도 돼요. 8천만원. 8천만원 매수하라고 했고, 수익으로 치면은 12%에, 물론 여기서 다 팔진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10%는 먹을 생각이었거든요. 800만원이 넘잖아. 어? 더 이상 오더대로 하지 않길래 저 바로 얘기했습니다. 그냥 제가 수익금에서 바로 환불해 줄 테니까 나가라고 했어요. 나가라고 했어요. 자, 이분은 3일 동안 요렇게 수익을 내고 계셨고요. 오늘 강퇴당하셔서 제가 매도가를 안 알려주니까 요렇게밖에 못 먹었어요. 분명히 본인 계좌에는 700만원까지 수익이 찍혔을 겁니다. 근데 매도 가격을 모르죠. 강퇴를 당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수익을 400만원 넘게도 줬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환불까지 해줬습니다, 여러분들.
지정가 단타방이, 지정가가 뭐예요? 지정가가 말 그대로 정해진 가격에 사고 파는 게 지정가 아닙니까? 이거 안 할 건 뭐하러 와? 왜 와가지고 남의 귀한 시간 뺏고 그러세요? 예수금 매수가 너무 많이 돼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송충이가 솔리만 먹고 사는 거예요. 100만원으로 하루에 1000만원 버는 사람 없어요. 100만원으로 1억 만드는 사람들도 이 과정 중에서 100이 200이 되고 200이 350, 500 요렇게 올라갔지 100 가지고 1000만원 벌고 그런 사람 없다고. 그릇이 존만하니까 버는 돈이 맨날 존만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 돈 존만하게 갖고 와가지고 돈 많이 벌고 싶은 건 알겠는데 존만한 돈으로 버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요. 금액이 점점 커져야 된다고. 그래야지 버는 수익이 커져. 근데 큰 금액을 살 그릇이 안 된다? 그럼 맨날 가난하게 살아야지. 그릇이 졸탱지만한데 왜 본인은 자꾸 크게 올라가려고만 해. 안 된다니까 그거 절대로. 자, 그래서 본인 임의대로 판단하는 회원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400~500만원 수익을 만들어 줌에도 제가 돈을 얹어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사람들 상종 안 해요. 저 사람은 아마 살면서 주식으로 벌 수 있는 가장 큰 돈을 아마 오늘 번 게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런 분이 있었어요. 주식 공부하려고 1주 가지고 한 주, 단주 거래로 이제 매매 연습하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사고 팔고 하는 거 여러분들 돈 잃어봐야지 500원, 1000원 밖에 안 잃어요. 이게 지금 공부가 되는 것 같죠? 이거 아, 주식 이제 좀 알 것 같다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 2, 3천만 원 박잖아요? 한 3천만 원 매수한 다음에 마이너스 3% 한 100만 원 꼽잖아요? 그러면은 오줌 질질 쌉니다. 여러분들 질질 싸. 똥구멍에서 오줌 나오고 오줌구녕에서 똥 질질 싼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자, 눈으로만 보면 막상 돈 넣으면 무조건 무너진다. 공부했던 거 기억이 안 나고 어차피 머리가 하얗게 질린다. 100만원으로라도 계속 깨지고 벌고 하세요. 안 그러면 성장 절대 못한다 라고 얘기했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식을 배워보려고 했는데 뭐 다 VIP니 뭐니 200, 300달러 그래서 그냥 몇 년 걸려도 혼자 하려고 한다. 아, 이거 나쁜 거 아니에요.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주식 그냥 시장에 돈 갖다 바칠 바에는 차라리 강의를 들어라. 근데 제가 제 강의를 홍보하는 게 아니고 본인 듣고 싶은 강의를 들으라고요. 그 돈이 시장에 돈 갖다 바치는 것보다 훨씬 더 싸게 먹히거든요. 근데 이분이 뭐 배워볼래 해도 200만원 300만원 달라는 게 아까워서 그래. 혼자 한다는 거 괜찮아, 오케이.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분은 이미 시장에서 200을 잃었답니다. 강의 듣는 거 200, 300이 아까워가지고 혼자 공부해서 시장에 200만원을 갖다 바쳤어요. 뭐가 남았는데 씨발. 나 존나 이해를 못하겠는 게, 강의를 들으면요, 그래 강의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 뭐 200만원짜리 강의를 들었는데 나한테 도움이 안 될 수는 있는데, 듣는 게 있고 배우는 게 하나라도 한 가지라도 남는 게 있다면, 시장에 돈 200만원 갖다 바치면은 뭐가 남는지 아세요? 아무것 아니다. 남는 거 있다. 젖 같은 기억이 남네. 돈 잃는 젖 같은 기억. 좋은 기억 200만원 주고 샀네. 존나 씨발 이지방이다. 진짜 사상 이지방. 이 돈 못 버는 사람들은 꼭 돈 못 버는 짓을 해요. 내가 얘기했어요. 돈 잃는 게 겁나면 주식으로 돈 어떻게 버냐. 은행 가야지. 계속 답답한 소리만 해요. 공부 될 때까지는 안 하려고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벌지. 안 하는데 어떻게 돈을 벌어. 주식을 해야 돈을 버는데. 근데 주식을 해야 돈을 버는데 아무 기본 바탕기도 없으니까 시장 200만원 갖다 바치는 게요 그냥. 시장에 200만원 갖다 바치는 거는 괜찮고 강의로 200만원 듣는 거는 존나 비싼 거야. 대가리가 잘못된 거지 이제. 완전 마태이가 가버린 거지 이제. 똥인지 자기가 변기에 똥을 싸서 똥인 걸 아는데도 된장인지 알고 처먹는 상황이 생긴 거야 지금. 걔 좆된 상황이지 이건. 그리고 멀쩡한 식탁에 올라온 된장은 똥인지 알고 못 먹는 그런 병신 같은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지금. 와, 난 이 두 명 얘기하는데도 지금 스트레스 존나 받아버려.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진짜 똥구녕에서 오줌 나오고 오줌구녕에서 똥 나오는 상황이라니까. 자, 마지막 빌런은 어떤 분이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주식을 하루에서 이틀 배우고 돈을 뭐 하루에 100만원 200만원 벌려고 하는 거는 씨발 걔 도둑놈 심보다. 구급공무원 한 달에 200만원 벌려고도 몇 년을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데 주식으로 돈 몇백 버는 방법을 하루 이틀 만에 아니면 한 달 두 달 만에 얻고자 하는 분들 있잖아요. 도둑놈 심보들, 개 양아치 병신 새끼들. 또 그런 새끼들이 뭐 한 달 두 달 열심히 하냐? 저도 안 해요. 안 해. 대가리 애초에 그런 생각 갖고 있는 애들이 정상적인 행동을 못 한다니까요. 자, 이분은 멤버십을 온 지 3일이 됐습니다. 방장님 시간 되실 때 환불 관련 안내 부탁드려요. 제 기대가 너무 컸습니다. 어떤 문제가? 손익비가 안 나오네요. 자꾸 손절 위주로 나갑니다. 장이 너무 안 좋기도 하지만 문제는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손실폭은 늘어갈 걸로 생각됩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만 얘기 들으면은 제가 오늘 매매를 족같이 한 것 같죠? 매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도 다 알려줬지만 시초가 대진첨단소재 했습니다. 오늘 이 종목 하나만 할 겁니다 라고도 얘기를 못 박았어요. 대진첨단소재는 오늘 어떻게 됐느냐, 아침에 시작가가 17,330원에 시작을 합니다. 17,330원. 자, 여기서 시작해서 몇 프로 올랐느냐, 대진첨단소재는 자, 요렇게 보면 8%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 8%를 먹었냐? 아, 안 먹을 수도 있죠. 여기가 정확히 고점인지 어떻게 알고 팔겠어. 여기서만 팔았어도 2분 만에 몇 프로를 먹었냐. 요렇게만 잡아도 5% 아닙니까? 5%. 저 다른 얘기 안 했어요. 9시 1분 되자마자 퇴근 준비하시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그러고 바로 퇴근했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늘 이 종목 하나로 끝낼 거라고. 기대가 너무 컸대. 이 씨발, 근데 이 사람 시드가 뭐 존나 많으면은 내가, 아, 시드가 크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 예수금 기본 3천만원이 안 돼가지고 우리 지정가 단타방도 못 오는 사람인데 뭔 기대? 100만원으로 하루에 1억 버는 줄 알았어요? 네가 밖에 나가서 해봐. 아니, 대한민국 이렇게 버는 사람이 어딨어? 100으로 1억 버는 사람이 어딨어? 당일날 하루에 100만원 가지고 100만원은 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100% 수익은 가능해요. 100만원으로 무슨 1000만원, 2천만원을 이것도 만들 수 있어. 당일날 내려고 그러니까 문제지. 왜 아무것도 노력을 안 하고 무언가를 자꾸 가져가려고만 해요. 아, 난 진짜 이런 진상들 때문에 아, 너무 힘이 듭니다, 여러분들. 본인이 못 쫓아와서 환불을 해달라? 아, 그래. 여기서 왈가왈부, 원래 환불 안 해줘도 돼요. 근데 여기서 왈가왈부 해봐야 저 사람 대가리에 있는 사상이 정상적인 사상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인이랑 이상한 사람이랑 만나서 정상적인 대화가 안 되잖아요. 아, 돈 줘버렸습니다. 그냥 돈 주고 보내야 돼. 저런 사람들 괜히 찐 붙어가지고 사람 힘들게 한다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 멤버십 방에 있는 사람들이 오래 한 사람은 1년 넘게도 멤버십을 하고 있어요. 저 사람 말대로라면은 여기 1년 동안 나한테 계속 가입을 하고 있는 사람은 병신 새끼네. 잘못된 걸 1년 동안 계속 가입하고 있는 거니까 이 새끼는 또라이네. 1년 동안 계속 가입한 사람은 뭐 3달, 4달 가입한 새끼 다 또라이네. 이 사람들이 정상일까요? 당신이 이상한 걸까?
바로 차단 박습니다. 정상인들이랑 소통하고 싶어요. 정상인들이랑. 그냥 말하는 거에서 딱 뉘앙스가 느껴져요. 아, 당신 방에 오면은 뭐 하루 만에 뭐 돈 뭐 100억 버는 방법 알 수 있을 것 같았고, 100만원만 있어도 1억을 하루 만에 만들 수 있을 것 같았고, 지금 내가 타고 다니는 게 다마스인데 내 차가 내일 롤스로이스가 될 것 같았고, 근데 와보니까 아니다 이거야. 씨발 뭔 젖같은 소리야 이게. 아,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요 여러분들. 나 진짜 주식만 하고 싶다 진짜. 이제 이 사람들 공청 그 아까 예수금을 크게 못 사는 거는 사람 그릇이 원래 존만해서 이 그릇에 담을 수 있는 본인의 용기가 부족해서 이거는 이해해. 근데 그 뒤에 두 명은요, 내가 봤을 때 노력 안 해. 노력 안 해. 노력하는 인간이 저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 노력하는 사람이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공부를 하다 보니 모르는 게 생기니까 질문을 하는데 저 사람들 나한테 질문한 적 있냐? 없어. 그리고 뭔가를 배우는 사람 혹은 좀 머리에 든 게 있는 사람들의 질문 수준은 생각보다 높아요. 대가리에 든 게 없는 애들이 그냥 아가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씨부리는 거고, 와, 나 오늘 진짜 질려버린다. 이렇게 막 멤버들한테 수익 주고도 기분 좆같은 날 처음이에요 진짜로. 당사자들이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내 말이 틀린 건 없거든요. 당사자들이 이 영상 보고 불만을 토로할 수 있어도 내 말에 반박을 할 수 있는 건덕지는 1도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진짜 머저리 같은 짓 하지 마시오. 제발. 아, 나 진짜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문도 막히네요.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